대한민국 K-팝 그룹이 한복을 입는 것은 내 권리와 포뮬러를 도둑질하는 것이라는 민희진의 믿을 수 없고 충격적인 기자회견 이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 걸그룹이 한복을 입으면 뉴진스를 베끼는 것이고 나레이션 하면서도 믿을 수가 없네요. 대한민국 K-팝 그룹이 경복궁에서 퍼포먼스하는 것은 이제 방탄을 표절하는 행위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도 그런 경악스러운 주장을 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민희진이 중국 쪽의 뒷돈을 받아 문화공정에 참여한 문화 매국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고소해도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중국은 대한민국의 전통 문화를 끊임없이 도둑질하려 했고 한복도 그 중에 하나였죠. 언젠가부터 대한민국 연예인들이 우리의 전통 의상 한복을 입으면 당사자의 SNS와 유튜브에 중국인들이 몰려가 악플을 달며 폐악질을 부리는 몰래카메라 같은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한한령이라곤 하지만 연예계에서 중국은 여전히 큰 시장이라 항의도 제대로 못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민희진까지 등판해 너네 고궁에서 한복 입으면 내 포뮬러 표절이야라는 소름 돋는 주장을 하며 대한민국 아이돌에게서 한복을 뺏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민희진 천지창조 기자회견 전체가 황당했지만 특히 저 한복 화보 포뮬러 발언을 들을 땐 중국이 보낸 스파이거나 한국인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진지하게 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왜 우리의 전통을 민희진이 사유화해서 강탈하려는 걸까요? K-팝 대표 걸그룹 중에 하나인 뉴진스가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서 퍼포먼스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걸그룹이니까요. 일부 멤버가 외국인이라지만 우리의 전통 문화를 해외에 전파해주고 있으니 오히려 고마울 따름이죠. 이 영상은 뉴진스가 방탄을 표절했다고 주장하려는 것이 아닌 민희진의 충격적이고 황당한 정치질에 놀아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제작했습니다. 사실 민희진 관련 영상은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민희진 기자회견은 마치 21세기 괴벨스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 정도로 충격적이고 싫었습니다. 민희진이 우리 문화를 훔쳐가는 것 또한 소름돋게 싫어 만든 영상들입니다. 하지만 레카답게 하이브 단월드 사이비설이 사실이라면 관련 이슈도 다룰 생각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